반가워요 다들. 오늘 경험치 이벤트 때 다들 사냥 열심히들 하고 계시죠? 와, 음충 깔끔하게 잡으시네. 마나통도 잡으니. 예, 예약 시전의 힘입니다. 여기저기 방황만 하네요. <laughs> 예약 시전 걸고 마나 채워주고, 이렇게 예약 시전 걸고 마나 채워주고, 소환물 깔아주고, 예약 시전, 예약 시전 다시 걸어주고, 마나 채우고, 강내공 걸고, 예약 시전 걸고, 다시 예약 시전 걸고, 우리 편 이동시켜주고, 다시 돌 마나 채워주고, 내전주 써주고, 이렇게. 되게 안정적인데? 네, 다시 라시아 쳐주고, 자, 황구 위로 올려주고, 각성도올 다시 한번 쏴주고, 자, 아, 태진 잡고 있는데 부럽네요. 어, 각성도올이세요? <laughs> 어, 런던 더비 있나? 한번 봐야겠다. 자, 이쪽도 똑같이 양쪽에 소환물 깔아주고, 이쪽에 자, 예약시전 또 걸어주고, 마나 채워주고, 라시아 쳐주고, 자, 다시 예약시전 깔, 깔아주고, 대전주 걸어주고, 자, 팔 초 되면 애들이 다 전멸을 해요. 그 다음에 반대쪽 또 깔아주고, 위로 올라가서 슈뎀 좀 맞춰주고, 위에 쏴주고, 자, 내전주 걸어주고, 라시아 다시 쳐주고, 위로 한번 다시 쏴주고, 예약시전 걸어주고, 써주고, 자, 내전주 한번 더 걸어주면 이쪽 해주고, 네, 해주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어때요? 참 쉽죠? 궁댕님 어디 계신지 볼까? 세부대 잡는 게 더 재밌어요. 세부대 보여드리고 싶은데. 자, 이쪽도 똑같아요. 이쪽도 먼저 예약시전 걸어주고, 어, 소환물 잘못 설치했어. 괜찮습니다. 당황하지 말고 내전주 걸어주고, 같은 편 침시켜주고, 독각귀 위로 올려주고, 다시 허영 걸어주고, 여기서 좀 돌 올려가지고 다시 한번 슈뎀 맞춰주고, 내전주 걸어주고, 올라와서 예약시전 걸어주고, 우리 편 대피시켜주고, 라시아 쳐주고, 돌 완화 채워주고, 내전주 걸어주고, 다시 돌 예약시전 걸어주고. 자, 당황하지 마시고, 라시아 맞아도 안 죽습니다. 다 퇴각해주고. 한 마리 남았네. 어때요? 참 쉽죠? 자, 이쪽은 더 쉬워요. 자, 이쪽 소환물 설치 못하는 예약시전 해주고, 바깥쪽에 소환물 설치해주고, 우리 편 피진시켜주고, 라시아 쳐주고, 마나 채워주고, 자, 이쪽에 다시 예약시전 걸쳐주고, 보지도 않고 그냥 쏘면 됩니다. 쏘면 다 맞아요. 그래서 예약시전 걸쳐주고, 마나 채워주고, 그 다음 일자는 오는 것만 그냥 쏴주면 돼요. 네. 다시 이쪽에 예약시전 걸어주고, 자, 예약시전 걸어주고, 손 놓으면 됩니다. 자, 컨트롤 안 해줘도 돼요. 이거 알아서 다 죽어요. 자, 죽는 거 한번 봅시다. 다 죽었죠? 참 쉽죠? 궁댕님 항상 록아 잡으려고 광목템 벗겨서 도월 줬다가 한 두 마리 잡고 보온티에 터지고 다시 퇴진으로. 아, 연습하시면 다 됩니다. 예, 저도 좀 많이 잡아봤어요, 제가.
자, 양쪽으로 오는 거 한번 해볼게요. 자, 위쪽, 위쪽에 예약선 써주고, 자, 밑쪽에, 밑에 쪽에다가 독각귀 소환해줘가지고 어그로 끌고, 내전주 걸어주고, 각성도올 위에 빠바방 쏴주고, 다시 한번 라시아 걸어주고, 자, 황구 몸빵 보내고, 자, 황구 가라, 화, 가라, 황구 해주고, 해주고, 자, 만화 채워주고, 내전주, 내전주 걸어주고, 해주고, 황구 어디가, 어디가, 옳지. 다시 한번 이제 밑에 쏴주고, 자, 라시아 쳐주고, 자, 내전주 걸어주고, 만화 채워주고, 각성도올 예약선 해주고. 네, 맞아요. 뭐, 광, 광목천왕 했다가 잡으면은 헷갈릴 수 있어요. 맞아요. 광목천왕 쉽잖아요. 황구야 가라. 자리마다 예약시간 거는 포인트가 있어요. 예, 있습니다. 설명드릴게요. 자, 궁댕님 몇 시 쪽 방향이 제일 어려우세요? 몇 시 쪽? 그냥, 그냥 다 설명해드릴게요. 제가 예약시간 거는 포인트.
동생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맨 처음 내전주 걸고, 소환물 소환하고, 허영 걸고, 자, 이 풀떼기 보이시죠? 풀떼기. 여기, 여기다 소환하시면 돼요. 여기, 여기, 여기. 풀떼기, 풀떼기. 이쪽은. 풀떼기. 자, 풀떼기, 풀떼기. 다 어려워요. 자, 이 자리가 있어요. 풀떼기, 풀떼기. 풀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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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떼기. 하고, 풀떼기 걸고, 자, 다시 내전주 걸고, 풀떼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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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떼기. 하고, 여기는 여기 밑에 끝자락 보이시죠? 끝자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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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걸어주면 돼요. 끝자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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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자락. 자, 끝자락. 다 레, waypoint가 있어요. 다. 끝자락, 끝자락, 끝자락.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짝짝. 그러면은 다 맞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다 보이시죠? 맞는 거 보이죠? 아, 머머리 할장님 어서 오십시오. 예. 그쵸. 각도는 그거 찾는데. 그렇죠. 그것만 터득하면은 진짜 사냥 쉬워요. 가, 머머리 할장님, 이리 오너라. <laughs> 이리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자, 반대쪽 방향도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음, 저도 그럼 시작해요. 근데 광목 있으신데 굳이 오늘 머머리는 무슨 머머리인고? 네, 대왕 머머리입니다. 자, 세부대 나와서 세부대. 자, 이쪽 쏴주고, 자, 밑에 소환물 설치해주고, 끝에 멀리서 오는 건 신경 쓰지 마세요. 위에서, 위에 것만 먼저 죽이면 됩니다. 위에 것만. 자, 내전주 설치해주면서 예약시간 끝까지 또 걸어주고, 예약시간 또 걸어주고, 얘네 먼저 처리한 다음에, 자, 한 육 초, 오 초 정도 남으면 애들 다 죽어요. 밑에 거 이제 다 설치해주고, 또 내전 설치해주고, 소환물 한번 더 설치해주고, 나시 한번 뿌려주고, 자, 다시 한번. 자, 소환물 한번 다시 한번 설치해주면 문제 없습니다. 각성도올 뒤로 한번 빼주고, 다 죽었을 때 정면에다 한번 뿌려주고. 자, 라시 한번 설치해서 보암 한번 들어주고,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 어때요? 참 쉽죠? 아, 근데 목소리가 너무 좋아요. 약장수 느낌인데 매력있네요. <laughs> 이렇게 하면 이제 경험치 이벤트 해서 세부대 잡으면은 경험치가 사천이백만입니다. 예, 사천이백만. 아, 여긴 잘 안 보이는데.